빈소 없이 진행하는 무빈소 장례, 왜 선택하는 분들이 늘고 있을까요? 첫째, 불필요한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빈소를 차리면 제단 장식과 음식, 인건비 같은 부대 비용이 빠지기 때문에 장례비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. 둘째, 조문객을 맞이해야 하는 수고가 없습니다. 가족끼리만 조용히 고인을 추모하며 진심 어린 이별의 시간을 가질 수 있고 3일 동안 빈소를 지키는 일이 없습니다. 셋째, 절차는 간소하지만 마음은 더 깊어집니다. 빈소에서 치르는 형식적인 절차를 생략함으로써 오히려 고인에게 더 집중된 장례가 가능해집니다. 넷째, 현대인의 삶에 맞는 실용적인 장례 방식입니다. 시간과 비용, 감정의 부담을 줄이고 정중한 방식으로 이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정도상조는 24시간 언제든지 무료 장례 진행이 가능하며 가입 없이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비용 부담은 줄이고 장례에 집중할 수 있는 정도상조 무빈소 장례로 소중한 분과의 마지막 이별을 준비하세요.